Okay, people, greetings of love. Peace be with you, do not be afraid. Love is an open door like the open eye. With all your heart, try to love one another like I do to you. Here it comes now. 그래서 난 I'm come now. 사랑이 없어지기 전에 붙들어 내 열정과 소망 다였던 만일 사랑 없다면 그저 난 껍데기에 불과한 한 사람.
같이 불러요. Hello everyone. My name is Hannah Lee, and it's very nice to meet you. How are you today?
I'm fine. Awesome.
You're fine? That's good. <laughs> It's good, it's good. I'm fine, thank you too.
Um, yes, I'm very honored to be here. It's my privilege actually to be here tonight, to be with you. 알아들었어요? Yeah, okay. 아, 오, 깜짝이야. 어, 여기 계셨네요. 네, 오케이. 어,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저는 세계의 유일한 전동보드 타고 레이저 쏘는 전자 바이올리니스트 해나리입니다. Rare ten, yeah! 네, 그래서 오늘 수요예배 이렇게 참석하신 모든 분들 어, 값지고 귀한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사랑의 인사라는 곡으로 제가 첫 인사를 올려드렸습니다. 어, 사랑의 인사는 에드워드 엘가라고 하는 영국의 작곡가가 지었던 곡인데요. fiancé한테 프로포즈하기 위해서 작곡한 곡이에요. 근데 저는 프로포즈하기 위해서 들려드린 곡은 아니고요. <laughs> 제가 이 곡을 이렇게 딱 음, 어, 출시, release 했었을 때 생각을 해봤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 하늘에 올라가시기 전에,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한테 어떻게 사랑의 인사를 빠염 하고 이렇게 올라가셨는지 성경을 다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이 세상 누구보다 널 사랑해, 내 모든 걸, 내 모든 걸 아낌없이 줄 거야. 당신 목숨까지도 주셨잖아요. 그쵸? 영원히 너와 함께 해줄래, 영원히 너와 함께 해줄래. 어떻게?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그쵸? 사랑해, 너를 축복해, 너를 너무나도 사랑해, 너를 축복해. 그렇게 인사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가사를 붙여봤습니다. 네, 그래서 사랑의 인사로 제가 이 가사를 불러봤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연주해드릴 곡은 캐논 변주곡입니다. 캐논 아세요? 네. 이쪽은 모르시나 봐요. 아세요? 예, 캐논 변주곡인데요. 인애하신 구세주여라고 하는 찬송가랑 또 같이 이렇게 접목을 시켜봤습니다. 어, 클래식 곡하고 찬송가하고 같이 접목시켜서 음, 이렇게 좀 교회가 음, 가깝지 않은 분들한테는 클래식 곡으로 접근을 하고, 또 이제 클래식 곡이 어려운 분들은 또 찬송가로 접근하고, 요런 전략으로다가 다가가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캐논 변주곡 들려드릴 텐데요. 또 이 곡도 신나는 곡이니까요. 같이 박수 치면서 하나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박자에 딱딱 맞춰서 또 이렇게 군인분들이시면 잘하시잖아요. 그쵸? 제가 논산도 가보고 진주도 가보고 했는데 너무 잘 맞춰서 하시더라고요. 막 타이머, 타이머 막 이런 것도 하시는데 그런 거 안 하셔도 돼요. 네. <laughs> 박자만 이렇게 맞춰서 박수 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캐논 변주곡, 네, 큰 함성과 함께 같이 시작해 보겠습니다. 캐논, let's go!
박수! Hannah Lee! Gospel in the house and in the building tonight. Gospel in the house and in the building tonight. Check it out. Uh-huh, uh-huh. Uh-huh, uh-huh. 음악 음악 gospel. Reggae more than Bible. 이 책이 바로 original. Reggae 너무 natural. I belong to Jesus label. I'm connected to Jesus cable. Yeah, this is song like records, record. Come on. 위대하신 주여, 내 말 들으사 죄에 돌아가실 때에 날 부르소서. 같이 불러요. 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죄에 돌아가실 때에 날 부르소서. 한 번 더 주여 주여. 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죄에 돌아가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Hey! Yeah. 물 좀 마실게요. 사실 저는 지금 뉴질랜드에서 거주를 하고 있어요. 어, 뉴질랜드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이 아닙니다. 아, 한국에서 십일 년 동안 혼자 나와서 이렇게 활동을 했고요. 그러다가 뉴질랜드로 작년에 아예 그냥 다시 부모님 계신 데로 돌아갔어요. 어, 그러다가 제가 이제 한 달 정도씩만 이렇게 삼월 달에 나왔었고, 또 이번에 이렇게 한 달 정도씩만 나와서 활동을 하고 들어가고, 이제 이런 식으로 어, 지금은 하고 있습니다. 어, 한 달씩만 나오니까요. 너무 요청이 많아가지고 저번에 삼월 달에는 한 달 동안 삼십오 회를 공연을 했고요. 이번에는 그래도 조금 줄여서 지금 삼십 회. 어, 월요일날 떠났는데 일요일까지, 주일날까지 <laughs> 또 사역이에요. 그래서 무리가 됐는지 허리가 너무 아파왔어요. 그래서 오늘도 엘리베이터가 고장이 난 거예요. 그래서 아, 물리치료를 받고 누워있다가 차에서 누워있다가 이렇게 억지로 억지로 걸어 올라와가지고 누워있다가 지금 올라왔는데 이렇게 서 있는 게 기적이에요. 아까 우리 부목사님이랑 집사님이랑 보셨잖아요. 이렇게 제대로 막 걷지도 못했는데 하나님께서 힘을 주셔서 또 이렇게 찬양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멘. <laughs> 어, 이번 라운드에, 이번 September and October 시즌에 제가 나오게 된 그런 main ministry, main 사역은 뭐냐면 미군 부대에서, 주한 미군 부대에서 요청이 왔어요. 음, Suicide Prevention 세미나를 해주라는 거예요. 다 알아들으셨죠? 아, 몰라요? 오케이. <laughs> 자살 예방 공연 및 강연을 해달라는 거예요. 구월 달에 주한 미군들이 가장 많이 자살을 한대요. 너무 외로운 거죠. 왜냐면 Thanksgiving이 September에 있잖아요. 근데 타지에 와서 너무 외롭고, 그리고 어린 병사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bullying을 하는 거예요. 왕따 시키고 나랑 다르다고 해서 틀리다고 단정짓고 왕따시키고 놀리고 괴롭히고 하는 거예요. 여기는 안 그러죠? Yeah, right? Uh-huh. 근데 이제 미군들은 그런가 봐요. 그러니까 자꾸 자살하고 이런대요. 자살률이 너무 높은 거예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그렇게 강연을, 예방 강연을 구월 달에 무조건 다 한대요. 그런데 어제 어린 병사들이니까 그냥 피피티로 해놓고 누가 와서 그냥 강사가 강연을 하면 잘 안 듣고 그런대요. 그냥 사인만 하고 가버리고 졸고 있고 이런대요. 그러니까 해나리가 와서 이런 레이저 퍼포먼스도 하고 영어가 되니까 영어로도 강연도 하고 해달래요. 그 요청이 와갖고 제가 온 거예요. 두 시간 동안 제가 강연도 하고 공연도 하고 그걸 팔 회를 했어요. 그러니까 허리가 <laughs> 안 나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네, 제가 대단하다고 하는 건 아니고 생명 살리는 일이잖아요. 그것보다 가치 있는 일이 어디 있겠어요. 그렇잖아요? 그것보다 소중한 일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무조건 온다. 그래서 열심히 뉴질랜드에서 준비하고, 제가 한국말로는 이제 강연을 여러 번 해봐서 유튜브에 올라와 있어요. 그런데 영어로 또 이제 처음 강연하는 거니까 또 미국 Americans, you know? 백인들, 흑인들, you know? 그분들한테 이제 몇, 몇백 명씩, 한 번에 몇백 명씩 강연하는데 하나님한테 기도했어요. 하나님 전하지도 못하고 내가 살아있는 이유, 내가 자살하지 않고 살아있는 이유도 내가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거든요. 근데 그걸 얘기를 못해요. 왜냐면 여러 가지, 여러 종교, 종교의 사람들이 다 있으니까. 그래서 어떻게 예수를 드러내지 않고 내가 전하지? 근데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더라고요. 결국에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졌을 거라 저는 믿어요. 그리고 아주 좋은 피드백들이 들어왔어요. 내가 여자친구가 어, 자살을 미국에서 했다. 그래서 나는 이 나라로 와가지고 한국으로 와가지고 있었는데 너무 괴롭고 힘들어서 나도 자살을 하려고 했는데 너의 얘기를 듣고 너의 공연을 보고 내가 다시 어, 살 그런 이유가 생겼고 살아갈 용기를 얻었다. 이런 인스타그램 메시지를 받고 와, 이것 때문에, 이 한 영혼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저는 그저 순종했을 뿐이고 열심히 준비하고 공연하고 허리가 나가면서까지 강연을 했지만 그래도 주님께서 이들의 마음을 움직이셨구나, 역사하셨구나, 이 생각이 드니까 아, 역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네, 너무 뿌듯하고 감사했습니다. 어, 그래서 here I am now. 또 여러분하고 만나는 것도 저는 오늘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필요한 분들이 또 이 자리에 있고 또 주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분들이 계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미군들한테 어, 들려드렸던 곡 중에 하나가 이, 이 곡이었어요. Oh, thanks to you, 좋은 날, 그림같이 완벽한 이 날. 이게 제 마지막 삼 집에 있는 앨범인데 유튜브에 뮤직비디오가 완전히 대히트를 쳤어요. 브라질 사람들한테.
K-pop 곡으로 이거 완전 대히트를 친 거예요. 그래서 한국말로 불렀는데 이제 가사가 영어 가사로 나갔죠. 근데 뭐 가사의 내용이 이거예요. 소소한 일상에 소소한 것들에 감사하자. 결국엔 그거다. 그렇잖아요. 뭐 큰 것들에 감사할 것도 없고요. 어, 작은 것들에 우리가 낙심하고 실망하거든요. 그렇지만 소소한 것들에 감사할 때 그것들이 더 큰 것이 되고 그래서 살아갈 이유를 우리가 찾지 않을까, 이런 가사예요. 그래서 여러분하고도 같이 나누고 싶어서 제가 불러드리려고 합니다. Thanks to you 들려드릴게요.
참 말이 부족한 내 자신을 볼 때면 부끄럽고 실망돼 주저앉을 때도 있지만 누군가 널 위로해 주곤 해 또 힘을 내 속삭이는 그 목소리 너무 달콤해. 비치는 저 햇살도 불어오는 바람도 그림 같은 하늘도 다 아름다워. Yeah, it's a beautiful day. Thanks to you. 좋은 날 그같이 완벽한 이날 함께 주어진 하루가 너무 감사해. Thanks to you. 싫은 날 화가 나고 미웠었던 날 돌아보면 모두가 다 소중해. 밤이 지나 아침 해가 뜨면 별거 없는 방탄의 시간만이라고 해도 난 좋아. 난 감사해. 어지간한 그리 쌓인 때가 많진 않아. 다 꺼진 듯이 한숨을 푹 내쉬게 부탁해도 난, 난 괜찮아. 구름 내 입술도 갈라진 머릿결도 평범한 내 얼굴도 다 아름다워. Yeah, I'm a beautiful girl. Thanks to you. 좋은 날 그같이 완벽한 이날 함께 주어진 하루가 너무 감사해. Thanks to you. 싫은 날 화가 나고 미웠었던 날 돌아보면 모두가 다 소중해. 반짝이는 날 인정받는 날 능력 있는 날 그게 아니어도 돼. It's okay, okay, okay. Thanks to you 좋은 날 매일같이 완벽한 이날 내게 주어진 하루가 너무 감사해. Thanks to you 쉬는 날 화가 나고 미웠었던 날 다 돌아보면 모두가 다 소중해. Thanks to you 좋은 날 매일같이 완벽한 이날 내게 주어진 하루가 너무 감사해. Thanks to you 쉬는 날 화가 나고 미웠었던 날 다 돌아보면 모두가 다 소중해. 내게 주어진 모든 게 너무 감사해.